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교주모를 섬기고 있는 김재연 목사입니다.
요즘 뭐 섬기는 정용주 목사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아요. 그리고 꽃도 펴 있고요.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야외에서 인사를 드립니다.
이 새싹이 예쁘는 것 같아요.
여린잎이라고 하죠. 완전한 녹색이 아니라 아주 연녹색? 피는 그 나뭇잎들 그리고 새싹들이 너무너무 이뻐요.
어떻게 보면 사람으로서도 새싹이라고 할 수 있는 다음 오늘은 이제 그 얘기를 같이 좀 해보려고 합니다.
어린이들, 다음 세대. 우리나라에서 다음 세대를 위한 교육, 이걸 위해서 지금 교회 학교라는 이름으로 교회들이 많이 활동을 하고 있잖아요. 왜 학교를 만들었을까요, 교회 안에?
원래는 이제 선데이 스쿨이 처음 만들어진 것은 200년 전 산업혁명 시절에 영국이었다고 해요. 그때만 해도 공교육이 제대로 자리를 잡지 못하던 시절에 기초에 대해서 가정에서 배웠어야 되는데, 아버지들은 산업 현장에 나가고, 그리고 이제 어머니들까지도 양모 공장에 나가서 일하는 특수한 상황이 있었죠. 그럴 때 아이들이 그저 문맹이 되어 가는 것을 마음 아파하던 목사님들이 이제 교회마다 학교를 연 거예요. 일요일만이라도 공부할 수 있는 그런 학교가 된 거죠.
그게 우리나라도 비슷한 상황 아니었나요? 그한마디로 우리나라에 기독교가 들어왔을 때 또 선교사들이 어린 아이들을 먼저 이렇게 선교하는 그런 모습들도 있었잖아요. 그러면서 또 우리나라도 역시 교회 학교라는 개념으로 해서 아이들을 시작했고, 또 기독교가 또 학교도 많이 시작을 했어요. 실제로 학교도요.
저희가 자꾸 근데 이제 이런 영상을 통해서 기존 교회의 부정적인 모습들을 자꾸 드러내는 것 같아서 참 마음이 아프긴 하지만, 이제 교회 학교도 본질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 때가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하는 겁니다.
분명히 어린이들이 예배를 드리는 장소도 교회거든요. 그런데 그것을 학교라는 이름으로 교육 위주의 신앙 교육을 한다는 게 어떻게 보면 좀 거부감이 있지 않을까 싶거든요. 왜냐하면 아이들에게 교육의 필요성으로서 교회가 다가가는 게 아니라 이제는 제대로 복음이 전해져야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 학교의 그런 수업 같은 개념으로 아이들에게 복음이 전해진다면 솔직히 지금 아이들에게 이 복음이 제대로 전해질 수 있을까?
여러분들이 오해하지 마셔야 되는 게, 저희가 그렇다고 해서 교회 학교를 없애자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니에요.
맞아요.
학교라는 개념에서부터는 벗어나야 되겠다. 교회에는 5가지의 교회됨의 요소가 있습니다. 교육, 선교, 예배, 교제, 그리고 봉사. <laughs> 이렇게 해서 5가지인데요. 그 중에 교육이라는 개념이 들어갑니다. 대형교회에서 교육부 전체를 한번 맡아보면서 제일 큰 어려움이 그거였거든요. 공과 공부. 공과 공부 시간은 신앙을 어떻게 보면 같이 우리가 나누고 하나님을 잘 예배하는 데 우선순위가 있는 게 아니라 성경 퀴즈도 <laughs> 준비 잘하고.
그죠? <laughs> 이제 어린이들도 교회 학교의 개념이 아니라 어린이 교회로서의 역할을 감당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많은 분들이 교회 학교에 대한 좋은 추억들이 참 많다 보니까 교회 학교 말고 교회로 간다는 것에 대해서 오해하시는 분들이 참 많더라고요.
왜 교회학교 좋은 건데 왜 그게 개혁의 대상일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막상 저 같아도 저는 어릴 때부터 교회 학교에서 자라왔거든요. 추억이 있고 신앙이 성장해 왔어요. 그렇다 보니까 그거를 바꾼다? 제 안에서도 거부감이 있어요. 그런데 지금 시대에는 교회 학교가 필요한 게 아닌 것은 확실한 것 같습니다. 그 아이.
자, 그러면 이게 어린이 교회가 되잖아요. 편제가 조금 달라지는 거네요. 그러니까 어린이 교회예요.
맞아요.
독립된 교회로 우리는 생각하는 거예요.
맞아요.
청소년 청소년 독립된 교회로 생각하는 거고, 성인 성인 교회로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세대 통합 이야기를 많이 해서 다 같이 모여서 예배 드리는 게 낫지 않나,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도 참 많은데, 사실 세대 통합이라는 건 가능한 얘기는 아닌 거예요.
이건 좀 불가능한 얘기죠. 왜냐하면 이건 다름을 인정해 줘야 되는 부분이지 서로의 생각을 통합할 수 있는 문제는 분명히 아닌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해봤을 때 우리의 다음 세대들 문화라든지 아니면 예배의 형태라든지 그것이 너무 달라요. 다른데 억지로 우겨 넣고 한 예배당 공간 안에서 같은 찬양을 부르게 하고 같은 말씀을 듣게 하고 자녀를 바르게 가르치는 법 하는 설교를 어린 아이들까지도 듣는 것을 세대 통합이라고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냥 다름을 인정해 줘야 서로 서로를 존중해 줄 때 세대 통합이 일어나는 거죠, 오히려.
오히려 관계를 교회 학교가 아니라 이제는 어린이 교회라고 하는 어느 정도 독립된 기관으로 우리가 나가는 거죠. 그러면 예산상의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이 옛날 교회 학교 교육부서가 있는 것처럼 얼마 띄워주고 하고 뭐 이렇게 끝나는 건가요? 수입을 가지고 교회에 십일조를 내는 것처럼 교회도 선교, 이웃사랑, 다음 세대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만큼은 십일조를 하자. 그러니까 필요에 의해서 돈을 청구하는 제도가 아니라 교회 형편에서 10분의 1씩을 우리가 어린이 교회 안에서 그것은 자율적으로 쓰는 겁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이제 파송되는 사역자도 부교역자의 개념이 아니라 담임 목사죠. 제가 예전에 참 마음 아팠던 얘기가 있어요. 교육부 하면 이제 어른 부서로 올라와야지. 교육부 부서를 맡고 있는 사역자는 뭔가 좀 급이 낮은 이런 개념으로 많이 다가갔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되냐면 교회 학교는 그냥 거쳐가는 기관이라고 생각하고, 그래서 성인 부서 가서 설교할 설교를 <laughs> 연습하는 그런 분들 진짜 많아요.
그렇죠, 맞아요. <laughs>
같은 개념으로 이런 것도 있어요. 교회 학교에서 예배를 드리면 예배 안 드린 거라고 생각을 하죠.
아, 맞아요. 그래서 교사들도 따로 일부 예배를 또 드리고, 그리고 나서 이제 어린이 부서를 참여를 해야 한다. 그럼 그 아이들은 무슨 예배를 드리고 있는 건지. <laughs>
교회 학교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 교사라는 이름으로 예배 자리에 와서 아이들 감시를 합니다.
맞아요.
예배를 잘 드리는지 어떤지 그런 개념을 바꾸고, 당신이 교사가 아닙니다.
<laughs>
교사가 아니고 스텝입니다. 그래서 이곳에서 같이 예배 드리는 동안에는 같이 이 아이들과 함께 충분히 은혜 받을 수 있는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그게 된다면 교회로서 기능이 회복이 되지 않겠냐. 매번 말은 그렇게 하거든요. 교회 학교가 중요하다, 다음 세대가 중요하다는 얘기는 그렇게 하시면서도 매번 교회 건축에 밀려서 예산도 계속 감소되어 가거든요.
맞아요.
그렇게 해놓고는 왜 교회 학교가 주는지 잘 모르겠다고. 그럼 다음 세대를 위해서 우리의 대안은 뭘까요? 그동안 교회 학교에서 우리가 신앙이 전수된 건 200년 역사밖에 안 돼요. 유대교 시절까지 다 합쳤을 때 그 이전에는 다음 세대에게 어떻게 신앙을 전수했는가 하는 거죠. 어느 기관에서. 교회 학교가 아니고 가정에서 신앙 전수가 됐던 거죠. 정말 중요한 건 우리 아이의 신앙 그리고 그 아이들이 하나님을 만나는 부분에 대해서 교회에다가 그냥 다 일임해버리는 태도가 아니라 집에서 같이 해나가야 돼요.
그렇죠. 맞아요. 교회 안에서도 가정이 세워질 수 있는, 그리고 아버지의 권위, 어머니의 권위가 세워질 수 있는 역할이 이 신앙 안에서 이루어진다면 정말 좋은 가정의 모델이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
가정에서 해야 되는 일이 우선입니다. 교회에서 이 아이들과 해나가야 되는 부분은 그 다음 이야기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네.
이제 우리가 이제 교회를 세우게 된다면 어떤 교회가 될까요? 다음 세대를 준비해 나가는 것, 이것을 교육이라는 개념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교회 공동체로서 보는 시각은 사실 수십 년 동안 얘기해 왔어요. 어쩌면 우리 고정관념 때문일 것 같아요.
맞아요.
가정에서 신앙이 나누어질 수 있는 분위기, 풍토를 만들어 가는 교회가 되어야 될 것 같아요.
전 이거를 교회가 이 장을 좀 열어줬으면 좋겠어요. 교회 안에서의 모임들이 되게 많잖아요. 셀 모임은 부서들 모임 있고 또 무슨 부서들 회의 있고, 막 교회 안에서 특히 봉사를 많이 하는 사람들 보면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다 회의와 예배와 모임으로 다 꽉 차여져 있잖아요. 차라리 정말 필요한 것 이외에는 다 없애버리고 가정이 모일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해 주는 거죠. 만약에 교회가 가정 예배지 주니까 가정에 가서 알아서 해 하면 사실 가정 예배를 드리는 그런 가정은 많지 않아요. 근데 이거를 교회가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소그룹 모임 모이듯이 그 각 가정들이 모여서 예배가 마친 이후에,
그렇죠. 아니면 이게 우리는 저녁 5시에 예배를 드리지만 만약에 시간이 된다면 점심시간 때 요럴 때 가정들마다 이렇게 테이블별로 모여가지고 서로 모임을 할 수 있고 나눔을 가질 수 있는.
그렇다면 주일날 성인 성도들이 같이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또 아이들은 아이들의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고 다 함께 같이 모여서 다시 그날 들었던 말씀을 가지고 삶 나눔을 할 수 있는 공간. 그러면 신앙의 가장이라고 할 수 있는 그 가장이 그 모임을, 그 나눔 시간을 주도할 수 있도록 아브라함의 하나님이 이삭의 하나님이 되고 야곱의 하나님이 또 요셉의 하나님이 되어가는 이 과정을 우리가 너무 놓치고 있었어요. 공교육이라고 하는 그 안에서 우리 아이를 담당하고 있는 교사에게 맡기는 것이 아니라 그 가정 안에서 신앙이 교육이 되고 또 그 신앙 고백이 된다면 성경적이겠네요.
맞아요. 사실 가정하면 요즘에는 뭐 한부모 가정도 있고요. 그리고 뭐 이혼 가정도 있고요.
네.
입양 가족도 있고요. 한 사람도 가정일 수 있어요. 그러면은 그 한 사람 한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또 그런 모임을 또 한번 갖는 거죠. 거기도 한 번 더.
그것에 대해서 너무 소외감을 느낄 게 아니라
원하는 사람들만, 네, 나도 참여하고 싶다 하는 사람들은 누구든지 그 자리에 와서서 어떤 가정의 형태를 띠건 간에 거기서 함께 나눔을 가질 수 있는 거예요. 만약에 이 한부모 가정이랄 때 좀 가정이 둘만 같이 모이게 되면 좀 힘이 떨어지잖아요. 그럴 때에는 다른 가정과 또 다시 연결을 통해서 모임을 가졌어도 괜찮고요. 이런 식으로 이 가정의 형태의 다양성을 인정해주면서 이 모임을 갖게 된다면 더 건강하게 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답은 분명합니다. 우리가 다음 세대에 대해서 이와 같은 마음을 가지고 해외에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세대가 살아야 합니다. 그래야 한국 교회가 살 수가 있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